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천동에 나와 있고요. 여기 제가 최근에 육회냉면 정말 맛있게 먹어서 다시 찾아왔습니다. 배고프거든요. 빨리 따라오시죠. 음. 아버지! 안녕하세요. 세 명이요. 아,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한우 육회 함흥냉면입니다. 그리고 한우 육회 냉면인데 가격이 만 원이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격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가 원래 냉면 전문점은 아니고요. 갈비집이랑 냉면집을 같이 하는 식당입니다. 갈비도 맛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냉면만 먹고 가겠습니다. 갈비는 다음에 먹는 걸로. 예.
여기 여기 먼저 볼까요?
예. 감사합니다. 괜찮죠? 한우 육회 냉면 나왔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여기가 한우가 이 정도 올라가 있어요. 꽤 올라가 있습니다. 아빠 섞어 드릴게요. 이 정도.
이게 뭐냐?
무김치. 냉면 무김치. 네, 냉면 무김치.
드세요.
음, 먼저 드세요. 괜찮죠? 아, 만 원이면 진짜 가성비 최고입니다. 그 육수, 이렇게 냉면 육수 따로 주세요. 음, 맛있습니다. 그냥 냉면은 칠천 원이거든요. 칠천 원이어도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괜찮아? 음, 맵진 않아요. 계란부터. 음. 무김치랑 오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게 한우입니다. 한우. 한우 육회. 육회는 양념이 따로 안 돼 있고요. 냉면에만 양념이 따, 따로 들어가 있어요. 육회만 먹어보면 음, 얼린 거 살짝 해동한 육회 있잖아요. 딱 그 맛입니다. 냉면은 제가 좋아하는 함흥냉면. 가위로 잘라야 돼.
배달은 안 되죠.
어, 배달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배달 되면 좋지요, 그죠? 포장도 안 될걸? 어이구, 아빠 옷 조심해. 괜찮지?
난 안 매워서 일단 좋고 양념도 맛있네.
음, 음. 양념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데 매운맛은 없어요.
그, 그래서
이렇게 하면 육회랑. 음, 음, 맛있어. 더 잘라줄까요, 아빠? 괜찮아? 너무 자르면 좀 괜찮죠? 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원래 맵찔이어서 비냉 잘 안 먹잖아요. 근데 진짜 딱 맛있어요. 음. 이게 중간중간에 육회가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 음. 너무 맛있다. 아, 제가 그저께 물냉면도 먹었는데 냉면 이렇게 맛있었나? 육수가 맛있네요. 음, 다음에 갈비도 먹으러 와야 되겠어요. 음. 음. 괜찮아요? 저번 주에 집에서 배달한 냉면보다 훨씬 맛있죠. <laughs> 그, 그 맛이 별로 없었어요. 음. <laughs> 그래서 진짜 맛이, 모르겠어요.
어디서 온 거야?
맛이 없었어요. 음. 아, 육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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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먹을 것 같아요. 음. 단골각. 음.
저쪽에 논현 쪽 가면 육회 막국수가 유명한 곳이 있거든요. 거기는 막국수 먹다가 밥을 추가로 주문해서 비벼 먹는데 여기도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양념입니다. 어, 진짜 맛있어요. 어, 오늘도 정말 맛있게 냉면 잘 먹었습니다. 청천동에 위치한 정가네 두건갈비 함흥냉면에서 한우 육회 냉면 정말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육회냉면 좋아하신다면 여기 꼭 한 번쯤 들리셔서 식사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쿵빠.